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국힘이 장동혁 대표가 천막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드디어 이제 천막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저들이 하고 있는 8대 악법을 저지하기 위한 겁니다. 그럼 저들이 하고 있는 8대 악법이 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사법파괴 5대 악법이 있습니다. 국민 입틀막 3대 악법이 있습니다. 사법을 파괴하기 위해서 5개의 법을 저들이 만들고 있는데요. 첫 번째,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 두 번째, 법 왜곡죄 신설. 세 번째, 공수처 수사범위 무제한 확대. 네 번째, 대법관 증언법. 다섯 번째, 사심제 도입. 이런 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저들이 이따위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 사법부를 갖다 장악하기 위해서 내란 전담재판부를 설치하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 법 왜곡죄를 만들어서 판사들을 손보겠다는 겁니다. 세 번째, 공수처 수사 범위를 무제한 확대해가지고서 공수처에서 다 검사고 판사고 뭐 다 조져버리겠다는 겁니다. 대법관 증언법, 대법관을 갖다가 늘려가지고 이재명이 다 임명해가지고 사실상 대법원에서 다 뒤집어버리겠다는 겁니다. 사심제 도입, 지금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나지 않았습니까? 뭐가? 공직자선거법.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다시 헌재로 가져가셔서 다시 또 헌재의 재판을 받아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이재명 무죄 만들기입니다. 그거 말고도 이것들이 또 국민 입틀막 3대 악법, 국민을 갖다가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말이죠. 입을 틀어막는 법. 첫 번째, 필리버스터 제한법. 필리버스터도 이제 마음대로 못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 정당 거리 현수막 규제 강화. 우리가 정당은 현수막을 마음대로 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자유민주당에서 현수막 투쟁을 하지 않습니까? 이거 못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세 번째, 유튜버 징벌적 손해배상. 유튜버한테 최대 5배의 징벌적 손해배상을 물리겠다는 겁니다. 표현의 자유를 정면으로 지금 침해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법을 저것들이 만들겠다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8대 악법 저지 천막농성 들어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지금 5개의 어떤 법을 갖다가 사법 파괴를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국민을 입을 틀어막기 위해서 3개의 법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이제 모든 걸 아셨을 겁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저것들이 내란 전담재판부를 설치해가지고 특정 사건을 위한 맞춤형 재판부, 다시 말하면 삼권 분립의 근본을 무너뜨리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윤석열 대통령 재판 그거 지들이 지금 특별 판사를 임명해가지고 걔들이 원하는 판사한테 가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하는 맞춤형 주문을 하겠다는 겁니다. 맞춤형 판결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두 번째, 법 왜곡죄를 신설해가지고 수사권 재판권을 정치 권력이 장악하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사법체계 전체를 흔드는 법입니다. 세 번째, 공수처 수사 범위를 무제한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법관, 검사, 직무와 무관한 모든 범죄까지 수사하도록 해서 공수처를 무소불위 권력기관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무와 관련된 범죄만 원래 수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법관과 검사와 관련된 개인적인 범죄까지도 다 수사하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네 번째, 대법관 증언법입니다. 사법부 인사까지 정권 입맛대로 구성해가지고 사법부를 갖다가 대법관을 늘려가지고 그야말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을 갖다 무죄 만들겠다는 겁니다. 사심제 도입입니다. 대한민국이 3심제인데 또 사심제를 도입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흔들겠다는 겁니다.
국민 입틀막 3대 악법이 있습니다. 아까 필리버스터 제한법이라 그랬죠. 소수당의 이 합법적 의사진행권, 이거 다시 말하면 소수당은 할 게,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저 다수당의 권력 독주를 갖다가 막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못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정당 거리 현수막 규제 강화. 다시 말해서 이재명이 지금 지들이 옥외 광고물법과 옛날에는 현수막 걸 수 있도록 오늘 그렇게 법을 만들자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와가지고는 말이죠. 현수막도 마음대로 못 걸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권력 비판 기능을 완전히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언론, 1인 미디어 탄압법, 그러니까 유튜버 여기도 탄압하겠다. 표현의 자유를 정면으로 침해하는 법입니다. 이런 법을 만들겠다고 저것들이 지금 난리를 떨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버한테 징벌적 손해배상 최대 5배 손해배상을 물리겠다, 뭐 그런 말입니다. 돈을 빼앗겠다 그런 얘기예요. 저것들이 아주 그 악랄하게 말이죠. 사법부를 장악하려고 하고 그리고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8대 악법인데 이거를 막고자 지금 천막농성을 시작한 겁니다. 장동혁 대표 천막농성에 들어갔는데요. 우리가 아직 응원해 줘야 됩니다. 제가 천막농성 하라고 여러 번에 걸쳐서 말했습니다만은 천막농성 정도가 아니고 사실은 말이죠. 완전히 그냥 전부 다 사실 단식을 하든지 뭐를 깎든지 107명이 같이 움직여야 됩니다. 그렇게만 움직일 수만 있다면 할만하거든요. 장 대표가 지금 이렇게 나섰을 때 다른 사람들도 같이 힘을 합해주기만 하면 충분히 우리가 할만한데 문제는 말이죠. 이 안에서 그야말로 계속해서 뭡니까? 계속해서 내부 총질을 하는 이런 놈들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민주당 악법 저지 무한 지금 필리버스터를 하겠다는 거고 장애 천막 투쟁을 하겠다고 지금 국힘이 나선 겁니다. 자, 그래서 국민의힘은 말이죠. 더블당이 추진하는 사법개혁안 8대 법안을 악법으로 규정하고 이를 저지하기 위해서 국회 천막 릴레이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특히 필리버스터 도중 마이크를 강제로 뺏었지 않았습니까? 그거 나경원 의원이 얘기하고 있는데 강제로 마이크를 우원식에 뺏었어요. 이거 입틀막법 아닙니까? 필리버스터를 갖다 제한하는 법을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나경원 의원이 필리버스터를 시작한 지 10여 분 만에 10분밖에 안 됐는데 국회의장이라는 놈이 제멋대로 마이크를 꺼버렸습니다. 이건 전대미문의 폭거입니다. 이제까지 말이죠. 필리버스터 하는데 그 마이크를 꺼버린 일은 없습니다. 과거 필리버스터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주제에 맞지 않는 토론을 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얘들이 뭐라고 말한 거냐면 주제에 맞지 않는 말을 한다고 해서 꺼버린 겁니다. 이하경이는 시를 낭송하고 최민희는 소설책을 낭독했고 강기정이는 임을 위한 행진곡 노래를 부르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마이크를 끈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경원 의원이 주제에 맞지 않는 얘기를 한다고 해서 10분 만에, 그것도 10분 만에 마이크를 꺼가지고 필리버스터를 방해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게 독재입니다. 우원식 이자가 말이죠. 저 완전히 독재하고 있는 놈인데 저것도 국회의장이라고, 저건 국회의장을 할 만한 그런 어떤 인품이 안 되죠. 아니 세상에 말이죠. 10분 만에 필리버스터를 나경원 의원이 시작했는데 그걸 마이크를 꺼버리면서 주제에 맞지 않는 얘기를 한다. 원래 필리버스터는 말이죠. 뭐 10시간씩 20시간씩 하다 보면은 주제에 맞지 않는 말을 해요. 뭐 시를 낭송, 낭독하기도 하고 소설책을 읽기도 하고 좀 딴 소리를 하기도 하고 이러는데 그걸 갖다가 저렇게 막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8대 악법이 통과된다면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결국 대한민국 전체가 무너지게 될 것이다. 반드시 막아내야 된다. 이렇게 말했고요. 송원우 대표도 이 악법들이 완성되면 그야말로 전체주의 국가로 나가게 된다. 국민의힘 107명 전원은 8대 악법을 반드시 저지하기 위해 총력투쟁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것들이 지금 법을 갖다가 막 자기들 마음대로 만들어 가지고서 대법관수도 마음대로 늘리고 그 다음에 또 사심제를 하고 세상에 사심제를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더군다나 3심제도 너무 많다고 지금 미국 같은 나라는 사실은 2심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 지금 그렇게 하는 것을 갖다가 자기들 멋대로 공청이라든지 청문회라든가 국민의 의사를 묻지도 않고 말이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입틀막법을 갖다가 지들 멋대로 막 이렇게 통과시키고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고 말이죠. 같이 국회의원들과 함께 막아내야 됩니다. 저들의 8개 악법, 아까도 자세하게 어떤 것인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하나하나가 결국은 뭐냐, 이재명 살리기, 오로지 그리고 민주당 살리기, 자기들이 독재를 갖다가 정당하고 오랫동안 해먹기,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을 위한 법이 아니고 결국 이재명을 위한 법이고 민주당을 위한 법이고 저 좌파들을 위한 법이다. 그럼 그건 독재 국가다는 거죠. 독재도 그런 독재가 어디 있습니까? 이걸 입법 독재라는데 법을 만들어가지고 독재하는 거, 그게 바로 히틀러식입니다. 히틀러가 수권법이라는 걸 가지고 말이죠. 자기가 사실상 법을 만들어가지고서 독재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국민들이 말이죠. 히틀러를 갖다가 제대로 보지 못하고 히틀러를 갖다가 뭐 지원, 응원해주고 막 이러다가 그야말로 독일이 지금까지도 그 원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독일이 사실 프랑스만 못한 게 어디 있고 영국만 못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거 바로 히틀러 때문에, 그것 때문에 계속해서 원죄 때문에 독일이 힘을 못 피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지금도 말이죠. 독일은 유엔 그 안보리 이사국이 아니잖아요. 사실상 뭐 경제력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보면 독일이 프랑스라든지 영국만 못한 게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히틀러 이 조상 한 놈 잘못 떠가지고서 독일이 계속해서 욕먹고 국제 무대에서 영향력을 갖다가 그렇게 마음대로 피지 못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바로 우리도 이 조상놈 하나 잘못 두면은 그야말로 우리 후손들이 두고두고 말이죠. 정말 모욕당하면서 세계인들로부터 존경받지 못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히틀러 같은 놈 나오면 말이죠. 우리 후손들이 말이죠. 두고두고 그 고통받고 말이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 확실하게 막아야 됩니다. 국힘 천막 농성 좋습니다. 천막 투쟁 좋습니다. 끝까지 8대 악법을 저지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장동혁 대표 화이팅입니다. 강신업TV입니다.